전무의 입장에서, 한때 전무의 입장에서 전력강화위원회가 자격이 없어요. 그 다음에 총괄이사가 자격이 없어요. 그런데 감독을 선임했어요. 그 감독은 합법적으로 유지되어야 되는 감독입니까? 그만둬야 되는 감독입니까?
전력강화위원회가 자격이 없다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면 제가 좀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전력강화위원회, 아니 지금 제가 질문하는 데 대해서만 답만 해보세요.
예, 예.
자격 없는 전력강화위원회가,
자격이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은 아마 역할이 끝났다거나 하면은 자격이 없을 수 있죠.
네, 그 역할이 끝났었어요.
뭐
10차에서. 근데 11차에서
예, 10차에서 끝났기 때문에 11차 그건 자격이 없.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임생 기술이사가 맡아서 담당하되 위원회가 해체되거나 기능이 없어지는 것은 아님을 설명하며 최대한 투명하게 소통하면서 진행할 것을 부연 설명하면서 이임생에게 11차 임시회의에서 위임을 합니다. 자격이 없는 거죠. 11차는 회장은 11차가 없었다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상근부회장 또한 11차는 불법이고 자격이 없었다고 이야기하는, 여기에서 임받은 임생이 추천을 결정하고 사실상 감독 후보를 발표했어요. 그 감독 불법입니까? 합법입니까?로 물었어요. 그런데 장관께서는 이 내용이 맞다면 불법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홍명보 감독 잠시 일어나 주세요. 다시 한번 질문해 볼게요. 전무로서 그 감독이 계속 합법입니까? 불법입니까?
제가 감독 선임 책임자는 아니지만 이 전무이사의 제 눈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 전강이 10차에서는 다 끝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설명하는, 예.
이유는 10차에서
아니, 지금 제가 그 질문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지금 11차 회의록을 들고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11차 회의록이 있는데 무슨 10차에서 끝나요?
보기엔 문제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문제 없다.
예, 예.
난 끝까지 그 혜택도 받은 적도 없고 불법적이고 불공정한 절차를 예, 내가 동의한 적도 없다.
네, 맞습니다.
자, 그렇게 우기면 이 자료는 누가 만든 자료예요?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유령이 만들었나요? 그러면 1분만 더 주십시오.
이미 1분 더 드렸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니, 딱 한마디만 할게요. 이거 제가 만든 자료 아니에요.
그건 저도 모르는 자료입니다. 그 자료는.
회장님, 제가 만든 자료 아니에요.
참고자료 1 전력강화위원회 제11차 회의록 KFA 전력강화위원회 임시회의 비대면 국가대표팀 운영팀 2024년 6월 30일 일요일 회의 개요. 온라인 참석 정경준, 윤경아, 윤정환, 이미연, 이상기, 박주호 등 총 5명. 협회 임생이사, 김대혁 본부장, 한동훈 매니저. 주요 내용. 양문석이 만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만드신 거예요. 그런데 회장은 11차가 없었다고 우겨요. 데이터가 있는데.
뭐 없었다고 우기는 게
잠깐. 그리고 전임 전무 행정을 전문했던 사람도 이 부분에 대해서 부인을 해요. 양문석이 거짓말쟁이입니까? 이상입니다.
자, 양문석.